요즘 쉬면서 다음 영상 소재들 생각하면서 뭐 올릴까 고민하다가 마침 인세인은 내일 열리니깐 딱 이번에 총력전 얘기나 조금 해볼까 하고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최대한 복잡한 얘기는 안하고 직관적이고 간단하게 말하고 빠질 거라 엄청 자세하진 않으니 좀 더 구체적으로 궁금하다 싶은 건 댓글 남겨주세요. 먼저 순위 관련해서 많이 나오는 용어입니다. 골드 플레 이런 건 필요 없고 이 네 가지를 주목하면 됩니다. 이 구분 기준은 사람들마다 다 다르지만 저는 이렇게 분류합니다. 최고점 쪽을 말하기가 다소 애매했는데 어떤 분들은 인백은 해야 최고점이다. 아니다. 어차피 똑같은 tactic을 시도해서 실패한 사람들이 인백 밖으로 미끄러지는 건데 오백 위까지는 최고점으로 봐도 된다. 저는 여기서 후자와 같은 생각입니다. 애초에 저는 인백은 최고점이 아닌 랭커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무튼 여기는 무슨 무슨 지향 tactic에 무슨 무슨에 들어가는 용어들이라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침수입니다. 토먼트 침수, 인세인 실버 침수 이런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기서 침수는 커트라인 이상으로 클리어 인원이 많아져 등급이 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토먼트 침수라고 한다면 토먼트를 깨도 골드로 침수된다. 인세인 실버 침수는 인세인을 깨도 실버로 떨어진다. 이런 식으로 사용됩니다. 다음은 꿀통단입니다. 한섭처럼 총력전 순위 경쟁이 지나치게 과열된 서버에서 골드로 편안하게 깨는 유저층을 지칭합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완벽하게 우리 게임을 즐기고 있는 사람들로 크게 경쟁 생각은 없으나 적당히 평균인 골드만 찍고 말겠다. 이걸 소위 꿀통단에 들겠다고 이야기합니다. 다음은 그냥 흘러흘러 많이 들어본 용어들입니다. tactic이라는 말은 워낙 익숙합니다. 전술이라는 한국 뜻이 있지만 공략이라는 의미로 더 많이 사용됩니다. 여기서 티엘은 타임라인. 여러분들이 보는 tactic 영상들에서 몇 코스트에 어떤 스킬을 쓰는가 쭉 기록하잖아요. 그걸 보통 타임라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시간으로 딸 때 타임라인이라고 하지 않느냐고요? 그때는 보통 코스트와 시간을 딴다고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지 타임라인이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엠파클입니다. N파티 클리어의 약자로 N자리에 보통 숫자가 들어갑니다. 일 파티 클리어면 줄여서 일 파클, 이 파티 클리어면 줄여서 이 파클, 이런 식입니다. 다음은 설거지입니다. 어감이 좀 별로기는 하지만 말 자체는 맞습니다. 근소한 체력으로 일 파티 클리어나 체력 컷을 맞추지 못했을 경우 그 남은 체력을 정리하는 후속 조치를 설거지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드이나 일 파클이 가능한 이번 카이텐에서 체력이 오십만을 남고 일 파클에 실패했다고 합시다. 그럼 남은 체력을 빠르게 지우고 끝내야 하잖아요? 이 과정을 보통 설거지를 한다고 합니다. 손패는 간단하게 여러분들 화면 아래의 저 스킬 카드들입니다. 먼저 세 개의 스킬을 고정해두고 시작할 수 있고 그 다음부터는 무작위로 순서대로 나옵니다. 다음은 장캔입니다. 장전 캔슬의 줄임말로 우리 학생들은 사격 후 총을 아래로 내리고 난 직후 장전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총을 내릴 때 바로 이엑스 스킬을 발사해서 장전을 하지 않아도 곧바로 다음 평타를 발사할 수 있게 하는 거죠. 일종의 잡기술이긴 하지만 최고점 쪽에서 이걸로 점수가 갈리는 경우가 있다 보니깐 대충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신기하다 정도만 보고 넘기시면 됩니다. 다음은 주차입니다. 흔히 몇 점 주차, 플레 주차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토먼트 삼천 등 점수가 삼천구백육십만 점이라고 하겠습니다. 토먼트 삼천 등이면 대체로 골드로 떨어질 일은 없는데 이런 식으로 일단 어느 정도 점수를 맞춰놓는 것을 주차라고 이야기합니다.
플레주차도 마찬가지로 플래티넘이 확정될 점수만 일단 맞춰놓고 최고점 tactic을 시도하는 사람들이 보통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마지막으로 극딜입니다. 디버프가 발린 대상의 코스트를 모으고 말 그대로 정해진 타이밍에 딜러, 버프, 버프, 손패회전, 딜러, 스킬을 빠르게 발사해 짧은 버프 시간 안에 최대한의 데미지를 넣는 것을 말합니다. 방금 말한 그 방식을 우리는 극딜 사이클이라고 이야기하죠. 다음은 리트 관련된 부분입니다. 일반적으로는 크리리트와 생존리트, 이 두 개가 제일 유명합니다. 말 그대로입니다. 크리리트는 치명타 횟수가 부족해 목표한 체력컷이 맞춰지지 않아 재시작을 하게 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생존리트는 공격을 맞은 아군이 버티지 못하고 퇴각해버려 tactic에 차질이 생겨 재시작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플레를 지향하는 사람들에겐 거의 일상과도 같은 이 두 개의 리트 말고도 또 다른 두 가지의 신박한 리트가 존재합니다. 바로 손패리트와 위치리트입니다. 앞서 손패가 뭔지 알려드렸죠? 첫 두 번째 카드를 쓴 후 그 자리에 내가 원하는 카드가 나오지 않아 tactic이 꼬여 리트하게 되는 경우, 이걸 소위 손패리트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자면 바로 직전 대결전 페로로즈라에서 미네와 히마리를 바르고 난 이후 수나코와 드아루가 손패에 올라와야 한다고 합시다. 그런데 체리노와 수즈코가 올라와 필요한 스킬을 쓰지 못하게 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이 때문에 tactic이 꼬여 결국 리트를 하게 됩니다. 바로 이게 손패리트입니다. 다음 위치리트는 우리 학생들의 포지션과 관련이 있는 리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체육화를 정확한 위치로 점프해야 탱커가 엄폐물을 막고 딜러를 보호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가정해봅시다. 그 점프 위치가 잘못되어 체육화가 이상한 곳으로 튀어나가고 딜러가 장애물에 노출되어 폭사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이때 재시작을 하는 경우를 위치리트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음은 안정치 리트입니다. 크리리트와 비슷하게 딜컷과 관련이 있으며 대체로 미카나 드요코처럼 확정 크리로 딜이 박히는 학생들로 고점 tactic try를 할 경우 발생합니다. 치명타는 확정으로 박히지만 데미지 편차에 관한 수치인 안정치의 존재로 언제는 적은 체력을, 언제는 많은 체력을 깎다 보니 이것 또한 고점을 치는 입장에선 매우 민감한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최저 데미지가 나와버려 리트를 하게 되는 상황을 안정치 리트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까지 그냥 단순한 용어들만 쭉 이야기해봤습니다. 제 머릿속에 당장 생각난 것들만 한번 이야기해봤으며 뉴비들은 굳이 몰라도 되는 잡기술류는 아예 언급 안 했습니다. 제가 말한 것들 이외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용어나 상황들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주시고 여기까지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